늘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정돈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반면 유난히 주변이 어수선한 사람도 있죠. 뭐 옷도 아무데나 툭 걸쳐놓고 열쇠나 지갑은 수시로 잃어버리고 게으른 것 아니냐, 왜 이렇게 지저분하냐고 구박을 듣지만 혹시 정리정돈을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는 아닐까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어릴 때부터 청소하고 또 정리하는 습관을 키워줘야 한다고 하는데요. 우리 꼬마 친구들이 정리정돈하는 방법을 배우고 있다고 합니다. 그 현장 신채희 씨가 다녀왔습니다.
이참에 필요 없는 장난감은 다 골라서 갖다 버리자.
에? 아, 너무해요. 필요 없는 장난감이라니. 필요 없는 장난감 하나도 없다고요.
만화 주인공 짱구가 장난감 정리 중인데요. 어째 좀 제 모습 같네요. 필요 없는 물건을 고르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짱구 엄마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안 가지고 노는 장난감도 있잖아. 그러니까 그런 장난감은 고마웠다고 인사하고 헤어지는 게
필요 없고, 이것도 필요 없고, 이것도 <laughs> 버릴 게 많네요.
이 짱구 어떻게 열심히 정리하지 이제. 어때? 짱구가 지금 엄마가 무조건 버리라니까 기분이 상했는데 어떤 걸 버리라니까 다시 갑자기 버리게 되었어요?
잘 안 갖고 놀아요.
그래, 나한테 필요 없는 거.
영종 하늘도서관에서 어제 오늘 이틀간 마련한 초등학생 대상 정리정돈 강좌입니다. 영상을 보면서 정리정돈을 왜 해야 하는지, 어떤 방식으로 정리하면 되는지 알려주면서 시작을 하는데요. 우리 어린 친구들은 평소에 정리정돈을 잘 하는 편일까요?
학교에서는 정리를 하고요. 그리고 정리 못하겠으면 쌓아놨다가 나중에 정리해요.
학교에서 사물함은 그냥 선생님이 해준, 그 알려주는 대로 정리해요.
어, 더러우면 다니기 불편해서 맨날 치워요.
어, 정리를 그냥 하고 싶을 때만 해요.
집에 가면 옷을 벗어서 옷을 어디다 둬요?
벗으면은 바닥이나 아니면 그냥 바다에다가 그냥 놔요.
<laughs> 우리 어린이 솔직한 대답이지 않나요? 옷은 벗어서 그냥 바닥에 두면 엄마가 치워주니까. 또 정리는 하고 싶을 때 하는데 과연 그 하고 싶을 때가 언제일지요. 그런데 주민센터도 아니고 문화센터도 아니고 도서관에서 정리정돈 강좌라. 좀 생뚱맞지 않나요? 요즘 방학 기간에다가 폭염이다 보니까 도서관 이용객도 많아졌는데 그러다 보니 책 정리가 잘 안 되고 있기도 하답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영종 하늘도서관에서는 이번 정리정돈 강좌를 만들었습니다. 담당자 홍경아 씨입니다.
올여름 유난히 더웠잖아요. 그래서 이용객도 많고 그런데 또 누워서 책 보고 이렇게 한 권 아니고 이제 여러 권 이렇게 마구 이렇게 흐트러 놓다 보니까 조금 그런 면들도 많았어요. 그래서 정말 필요한 수업인 것 같아요.
요즘 아이들이 이제 한 가정에서 아이들이 한 명, 두 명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리고 어머니들이 이제 모든 부분을 아이들하고 같이 하다 보니까 정리정돈하는 방법도 잘 모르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고 또 이제 불필요한 물건들을 많이 사게 되잖아요. 이제 그게 정리정돈이 안 되다 보니까 이렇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주 이렇게 더 많이 사게 되고, 그래서 이제 물건의 소중함도 느껴보고 또 이제 세 살 버릇이 여든까지 간다고 좋은 습관을 아이들이 가질 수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예, 마련하게 됐습니다.
자, 이제 정리하는 방법을 배워볼 텐데요.
여기 지금 어디예요?
집에서 옷 정리 어떻게 하세요? 후드 티셔츠 같은 거는 접기 불편하잖아요. 우리도 한번 같이 배워볼까요?
후드티에 보세요. 이제 팔을 안쪽으로 쏙 넣어주세요.
일단 소매를 팔짱 낀 자세처럼 접어주고요.
이 어깨선까지만. 그 다음에 왼쪽에 봐봐. 왼쪽 팔도 어깨선까지 딱 접어주세요.
이 다음은 이거를 이렇게 접는 거라는.
그러면 접어주세요. 한 번 더 접어주세요. 지금 몸판이 직사각형이 됐어요. 그 다음에 이 아랫부분을요. 보세요. 이 팔 있죠? 팔 있는 데까지 접어주세요.
몸통을 차곡차곡 접어 올린 후에
자, 이 어깨 날개를 안쪽으로 한 번, 또 이 안쪽으로 한 번 해서 모자하고 높이가 같게끔
후드 바깥쪽으로 빠져나온 어깨 선도 가슴 쪽으로 접어줍니다.
어, 뭐야.
접어주는 거예요.
완전 동그래졌어.
그러면 이제 봐봐. 모자 속에 이 우리가 접어져 있던 이 아랫부분 있잖아? 쏙 넣어주는 거예요.
그런 다음 모자 속으로 쏙!
이렇게 하고,
그쵸? 우와.
이렇게 뭐 소매를?
근데 여기를 모자 끝에 바짝 당겨.
네, 이렇게 하고, <laughs>
그래야?
그 다음?
이거를 이쪽, 이쪽까지 하고,
작아지는 거야. 옳지, 잘했다. 어디?
너무 크니까 동, 동그랗게 됐어요.
나서
쓰고 깔끔히 됐어.
이렇게 후드 티셔츠 말고도 양말 접기, 쇼핑백으로 수납 바구니 만들기도 해보고 수납을 어떻게 해야 깔끔하고 찾기 쉽게 할 수 있을지도 배워봤는데요. 초등학교 이 학년인 우리 친구들, 이제 정리정돈 스스로도 잘할 수 있겠죠?
평소에 내 책상이 너저분했는데 이제 정리 배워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놀고 치우는 거 잘할 것 같아요. 어, 양말은 직사각형으로 개라고 했고 종류별로 다 놔야 되는 걸 배웠어요. 이제부터 정리정돈도 잘하고 양말 개는 법도 배워서 양말도 많이 개볼 거예요.
수영장 갔을 때 옷을 접어야 하잖아요. 그때 이제 그, 그 옷접기를 활용해서 그걸로 접기를 할 거예요. 방 정리도 장난감은 장난감대로, 책은 책대로 이렇게 끼리끼리 이렇게 놓을 거예요.
청소해라, 정리해라 매번 잔소리하게 되죠. 어릴 때 이렇게 방학 때 한번 배워두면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고 했습니다. 한 번의 학습이 앞으로의 좋은 습관으로 자리 잡지 않을까요?
옷장은 늘 그렇지. 한참 뒤져봐도 딱히 입을 없어. 매년 뭔가 사기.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고 하죠. 어릴 때부터 내가 쓴 물건을 제자리에 두는 습관을 길러준다면 나이가 들어서도 주변을 말끔하게 정리하게 될 겁니다. 어지르기만 한 우리 아이 어쩌나 고민이신 분들 잘 찾아보면 이렇게 정리정돈하는 걸 알려주는 강좌들이 있으니까요. 아이들과 함께 손잡고 전문가에게 가서 직접 배워보시죠.